에그봇들의 반란. 이제 집으로 돌아올까? 네? 어? 어디 집으로 돌아가려고? 해. 아니, 왜 숫자가 너무한 거야? 네가 더 많았지만 하지만 너희들은 절대 못 따라간다니까. 모두 공격! 지야! 야. 어? 으, 뜨, 아프다. 끄, 으, 으. 이거 이거 참 쉽지 않은걸. 그래도 우리는 아무 일도 아니 않았지만 우리는 이미 직역됐으니까. 뭐라고? 넌 여기까지지만 공격하는 게 좋을 거다. 누굴 맘대로. 에그봇들 한 번에 날려주겠어. 저, 으, 두알, 아, 깡. 내 머리 깔리다니. 너희를 복수한 자로 용서 못한다. 저, 어, 살려주세요, 대장님. 에, 으, 이게 뭐야? 넌 거기까지다. 으아! 안 돼! 감히 내 친구들! 으아! 으, 저, 어. 이거 공격이 쉽지 않다. 어. 걱정 마! 우리가 왔어! 어? 에그봇들 한 방에 날려주겠어! 짠조급포 공격! 으아! 너도 누워! 오! 으아! 어! 마법자 펼쳐져 매지컬 힐! 어? 무슨 소리지? 아까 전체에 로봇이 있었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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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이 붕붕 뜨잖아. 저, 으아! 이번에도 너 내 차례다. 저, 끄아, 그꺼하. 안 되겠다. 에그봇들 많이 소환해서 합체해서 로봇을 혼내줘야겠어. 에그봇 군단들이여, 출격해서 합체하라! 아니, 너 숫자가 늘어서 모두 합체해서 녀석을 해치우자. 모두 합체! 흐, 저, 흐, 저, 저.
해, 투, 아흠. 아니, 허, 합체를! 세상에나, 이런 합체는 이런 뜻이나 처음 본 건데, 이것 좀 위험한 것 같군. 걱정 마, 이 합체옷이 있으니까. 로카봇! 넌 재난과 자연을 지켜줄 스타 가디언! 아니, 또 합체 로봇이다. 엄청난 녀석 이건. 너도 사라지게 만들어주겠도다. 에그레이저 미사일! 빅토리 범프! 넌 여기까지다. 빅토리 컴! 으, 싱. 그래서 넌 이길 것이다. 또 잊었다니 너무 지쳤구만. 과연 그럴까? 에? 아니 뭐야? 왜 갑자기 왜 분리된 거야? 빅토리 검은 잘라버렸잖아. 뭐라고? 이때야! 워터밤! 아! 으, 끼끼끼끼끼. 으아! 들어보자! 스타가디언! 였다! 스타가디언 최고!